殺してやるからかかってこい。
와, 역사에 남은 artist들, 그리고 원빈, 봉준호 감독을 피규어로 만난다? 위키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피규어, 특히 인물 피규어를 모으는 많은 분들께는 항상 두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1번, 매력적인 캐릭터, 인물, 그 모습 그대로를 내 곁에 소장하고 싶다. 2번, 그리고 그것을 가능한 실제와 같이 디테일한 그 모습 그대로 갖고 싶다 라는 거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이상과 현실은 좀 달랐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그래서 그 갭을 메우기 위해 개인의 빛나는 재능이 빛을 발했던 영역이 있으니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공공연하게 말하기는 또 약간 그러했던 그것, 작가작 피규어들이 바로 그것이죠. 오늘은 바로 이 작가작 피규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 있는 한 피규어 제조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 작가작이라는 것, 뭔가 규정 지어진 그런 것은 아닙니다. 공용 바디에다가 헤드만 갈아 끼워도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는 이 12인치 액션 피규어 시장을 중심으로 작가작이 형성되기 시작했는데요. 뭐 헤드만 만들거나 의상만 만들거나 개개인들도 다 할 수는 있는 12인치 커스텀 활동이긴 하지만요, 기존의 것들보다 훨씬 뛰어나다 평가받으면서 실제로 돈을 받고 판매, 거래까지 이루어지는 행위를 두고 작가작 피규어다 라는 표현을 하곤 합니다. 즉, 이 작가라는 표현은 그 빛나는 재능에 대한 경의를 담은 표현인 것이고요. 이는 마치 과거 서양의 미술 작품 등이 소비되던 것과도 비슷한 형태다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많이들 아시겠습니다만 유독 수많은 대한민국 출신 작가분들이 전세계 피규어 팬들 속에서 높은 인기를 끌었던 바 있었죠. 그리고 그분들이 본격적으로 정식 업계 관련 업을 시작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리얼한 피규어의 대명사 핫토이라던가 블리츠웨이 등의 근간이 되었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일부 작가분들의 경우는요, 정식 회사 입사가 아니라 소규모로 판매 행동을 지속하는 길을 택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디테일에 디테일에 디테일을 더해가면서 이제는 가격이 기백만원, 천만원 이상씩까지도 하는 초고가 작품들까지 만들게 되었는데요. 더욱이 이 제품들은 정식으로 대중들에게 오픈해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아름아름 아는 분들 사이에서 거래가 되는 음성적인 형태로 이루어지는 것이 많았습니다. 덕분에 정보를 가진 자와 그러지 못한 자, 그 사이에 불균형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어쨌든 결국 이런 제품들은 실제로 소장할 수 있게 되면 같은 피규어 취미를 하는 그 그룹 내에서도 다수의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됨으로써 스스로를 좀 더 높이는 즐거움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독자적인 길을 택하며 계속해서 발전해온 작가작. 하지만 이들에게도 떳떳하지 못한 아킬레스건이 하나 있었으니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물, 캐릭터를 만들었지만요, 라이센스를 취득하지 않은 채 제작을 하였다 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여러 논란과 찬반이 있기도 했죠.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정식 라이센스가 아닌 제품은 게시조차 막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법적이든 일반적인 통념이든 사실 할 말은 없는 부분이기도 하죠. 물론 이렇게 쉴드를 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누가 처음부터 정식 회사에서 제작을 할 수 있겠냐? 다 이렇게 음성적이지만 개인적인 포트폴리오 쌓고 그러다가 정식 라이센스 제작까지 이어지는 거다 라고 말이죠. 네, 맞는 말입니다. 다만 이 얘기가 성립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기업 입장에서 해적판 아니라 포트폴리오다 라고 기업이 나중에라도 인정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해당 작가 스스로가 정식 라이센스라는 조건으로 움직일 의향이 있냐 없냐 라는 게 문제입니다. 애초에 갈 생각이 없다면 이런 쉴드 자체가 작동할 수가 없겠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식이냐 아니냐 보다는 그냥 내가 보기 좋으면 최고지 생각하는 유저분들 또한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정식 라이센스에 대한 유저들의 의식도 서서히 바뀌어 갑니다. 그에 따라 이런 고가의 작가작 피규어 역시 두 가지 형태로 진화하게 되었죠. 하나는 대형 polystone statue의 장점, DPS 때 존재감이나 자연스러운 바디, 그런 장점을 살린 채 약점이었던 헤드의 완성도와 디테일 부분을 새로운 소재, 전문 인력 등을 동원해서 작가작 수준으로 이끌어낸 케이스. 대한민국의 피규어 제조사 J&D 스튜디오를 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12인치 피규어라는 대중적인 프레임, 그리고 기존 작가작의 생산 형태와 한정성, 그런 아이덴티티는 고스란히 유지한 채 약점이었던 비라이센스 부분을 정식 라이센스 취득으로 바꾸면서 진정한 오피셜한 작가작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케이스, 슈미아츠가 바로 그것입니다. 슈미아츠, 지난 2022년 말에는 국내에서 그들의 작품에 대한 오프라인 전시를 최초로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도쿄 롯본기에서 처음 오픈한 피규어 회사 슈미아츠. 한국인 스태프들이 많고 구매하는 분들 역시 한국 유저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만 엄연히 따지자면 일본 회사라고 합니다. 작가작 피규어의 아이덴티티를 이어받은 회사답게 진짜 두 자릿수 이하 극소량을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회사라기보다는 공방이라고 부르는 게 더 어울리는 규모로 피규어 사업을 꾸려나간다는 측면에서 볼 때 그 일본의 또 다른 피규어 제조사 베르세르크로 유명한 아트 오브 워와 상당히 유사한 측면이 있다 하겠습니다. 슈미아츠는 대중들에게는 좀 베일에 쌓여있는 회사이기도 한데요. 일단 이 자사몰에서 상품을 구매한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SNS를 비롯한 다른 루트로 구매를 추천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죠.
실제로 커뮤니티 등을 보면은 이 슈미아츠는 진짜 딱 소장하신 분들 위주로 계속해서 수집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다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찐 매니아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브랜드인 거죠. 그러니까 유명한 작품으로는요, 그 일본 애니메이션 원작 영화 중 유일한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바람의 검심 사토 타케루 배우의 히무라 켄신 피규어가 있고요. 또 기타 같은 시리즈 다른 캐릭터들까지 만든 바 있습니다. 이 슈미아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당연히 굉장한 헤드 디테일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슈미아츠의 이 헤드는 실제 육안으로 보는 것보다 사진으로 볼 때 진짜 더 빛을 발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눈으로는 확인하기 힘들 정도의 섬세한 디테일까지 이 작은 12인치 헤드 안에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으로 확대해서 볼 때 그 진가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인상이나 이목구비 등등을 살짝 본래 인물보다 좀 더 카리스마 있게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 인물 사진 보는 것보다 이 슈미아츠의 피규어 버전을 보면은 오히려 진짜보다 더 멋있다, 멋스럽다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건 JND 스튜디오 피규어들과도 일부 비슷한 부분이 있죠. 또 의상의 디테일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런 정장을 만들어도 이 body fit감이 거의 예술일 뿐만 아니라 기타 각종 개성적인 의상들까지도 훌륭하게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인 바 있죠. 이쪽에서 유명한 애드블루 등과 협업을 하기도 하는데 이 별도 12인치 의상만 2, 300까지 한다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슈미아츠 최대의 장점은요, 극소량, 초고가, 또 과거부터 쌓아 올려온 그 작가작이라는 12인치 피규어 유저들 사이에서의 높은 위상, 이 점들 덕분에 이 소장한 분들로 하여금 상대적인 만족감, 우월감을 느끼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취미가 개인 만족이라 하더라도요, 솔직히 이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유저분들도 정말 많거든요. 구하기 어려운 무언가를 나만 아니면 아주 소수만 갖고 있다, 자랑하면 주목받을 수 있다. 컬렉터들에게 있어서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이렇게 고가의 한정적인 상품을 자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거 미만 잡이라는 태도가 싫다, 선민의식 가질 것 같다, 거부감을 느끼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사실 이렇게 존중받고 싶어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그 존중받는 방법이 무엇이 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이 브랜드를 사면 존중받을 수 있다. 사실 사람들이 명품을 계속해서 사게 만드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 누군가 칭찬이 있으면 비판도 한번 올라와야죠 라고 하시기도 했는데 이 슈미아츠 단점 역시 존재합니다. 다만 이 단점은 어디까지나 워낙 다양한 종류의 피규어를 두루 경험했던 저만의 취향이 반영된 것이다 보니까요, 다른 분께는 단점이 아닐 수도 있을 거다 라는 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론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리얼한 표현을 추구하는 다른 브랜드, 이를테면 J&D 스튜디오 가격 보고 많은 분들이 비싸다, not my price point, 비싸다고 비싸 비싸 라고 하시죠. 이 슈미아츠는 그 J&D와 거의 동급의 가격대를 보여줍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사이즈는 훨씬 작거든요. 1대6 스케일, J&D는 1대3 스케일이죠. 그 영화 흥행도 저희가 화폐 가치를 반영해서 비교하듯 이 크기로 인한 차이까지 감안하면 딱 좋은 사례가 있어요. 똑같은 조형의 크기만 다른 퀸 스튜디오 제품들을 보면요, 1대6과 1대3, 3배에서 4배 정도 가격이 더 비싸집니다. 즉, 만약 슈미아츠가 같은 1대3 스케일이었다 라고 한다면 근 1,000만원 왔다 갔다 하는 제품이 된다는 단순 계산이 나옵니다. 훨씬 더 비싼 제품이다. 그 두 번째 단점은 12인치 액션 피규어라는 기본적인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리얼한 헤드, 정말 훌륭한 의상을 갖고 있는데 이 바디 라인 자체는 12인치 액션 피규어 바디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래서 헤드와 의상에 비해서 바디의 아쉬움을 지울 수가 없고요. 또 캐릭터마다 사이즈, 체형 등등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실제와 다른 미묘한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죠. 대신 액션 피규어니까 다양한 포징을 취할 수 있다. 네, 취할 수 있죠. 용기가 있다면. 이 제품 특히나 고가이다 보니까 대부분 조심스럽게 만지게 되고, 그렇다 보니 정작 이 액피로서의 장점 역시 상당 부분 상실하게 됩니다. 물론 이건 머리부터 발끝까지 리얼한 걸 좋아하는 제 취향이고요. 12인치라는 속성 자체가 마음에 드는 분들께는 뭐 베어브릭처럼 이 역시 단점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라이센스. 슈미아츠 정식 라이센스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네, 다만 아쉽게도 모든 제품이 라이센스를 취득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보면서 정말 놀라웠던 이 아저씨의 원빈, 그랜드 부다페스트, 또 봉준호 감독 등등 이 제품들은 비라이센스 제품이라고 하고요. 또 이로 인해 피규어를 만들다 중단되는 등을 비롯해 유저들 사이에서의 일부 논란까지 있었습니다. 다만 어쨌든 일본 인물 피규어나 초고가인 바스키아를 비롯한 artist 라인업들, 이들은 정식 라이센스를 취득한 상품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모습을 더 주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다른 회사에서 보기 힘든 개성적인 캐릭터들, 그 niche market의 니즈를 채워준다는 메리트 역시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작가작 피규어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이 작가작의 연장선상에서 정식 라이센스 12인치 액션 피규어의 끝판왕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피규어 제조사 슈미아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앞서 이 두 회사를 같이 언급하기도 했지만요, 이 슈미아츠와 J&D 스튜디오, 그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것이 제 착각이라고 하신다면 착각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일단 커뮤니티는 모으는 분들부터 딱 구분이 되어 있어서 서로 댓글도 거의 달지 않고요. 또 일부 한쪽에만 무조건 네거티브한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건 자유로운 의견의 커뮤니티에서이니까 취향이니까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유저분의 한 제보를 받아 확인해본 2023년 새롭게 등록된 이 두 회사의 나무위키 항목이 있습니다. 동일한 아이디에 한 분이 작성을 하셨는데요. 심지어 이런 곳에서조차 온도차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언제나 강조하는데요. 정말 같은 취미 가진 사람들끼리 나만이 진리다 단정짓지 말고 내 것만이 최고다 여기지도 말고 싸우지 좀 말자. 자, 대한민국, 아니 한쪽은 대한민국이 아닌가? 아무튼 바이럴보다는 제품력으로 승부하는, 그리고 서로를 가능한 존중하는 건전한 피규어 취미 문화로 발전하길 기원하면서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